사실 저희도 나오지 않았을까 저는 그런 생각도 들거든요.
사실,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예,
그죠.
있지.
예.
저희 엄마가 모자이시즘 검사 안 하기를 참
<laughs>
예.
잘했다라는 생각도 드네요. 이렇게 태어날 수 있게 돼서.
예. 그러니까요.
예전에는 사실 모자이시즘 배아는 거의 폐기하는 쪽으로 의사들도 무서우니까 이식을 했다가 혹시나 염색체 이상이 발견이 되면 안 되니까 또 되게 보수적으로 폐기하는 방향으로 많이 갔었는데, 최근에는 모자이시즘 배아를 일단 보존을 하고 이식을 진행하자라는 쪽으로 많이 논의가 되고 있고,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모자이시즘 배아를 이식을 했을 때 정상 배아 못지않게 건강한 아기가 나올 확률이 높았다라는 결과들도 있어서 요즘은 거의 보존하는 방향으로 간다고 보시면 되는데, 요건 조금 주치마다 생각은 좀 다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퍼센테이지 기준이 본인이 세운 기준이 있을 수도 있고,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고위험군 다운증후군 같이 21번이나 에드워드 18번, 파타우 13번 같은 좀 고위험이라고 생각하는 염색체 이상이 나오면 모자이시즘 배아 중 퍼센테이지가 좀 낮은 배아다 할지라도 폐기하는 쪽으로 환자분께 상의를 드리고 폐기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이제 정상 배아가 잘 나오면 그걸로 이식을 하면 되는데, 이제 계속 채취를 하고 검사를 했는데도 정상은 없고 모자이시즘 또는 비정상이 나와 이러면은 일단은 모자이시즘 퍼센트가 낮고, 그다음에 이제 하나만 이상이 있는 경우도 있고 여러 번호가 이상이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선생님은
치사의 높은 이런 거는 배제하고 단일 염색체 이상이 낮고 조금 덜 위험한 번호가 모자이시즘 있는 그런 걸 선택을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저는 계속 이렇게 이상한 게 많이 나오면 차라리 검사를 안 하고 이식을 하는 것도 방법인 것 같긴 해요. 왜냐하면은 이게 본격적으로 많이 한 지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거든요. 예전에는 검사를 안 하고 이식도 많이 했는데 환자분 중에 한 분도 44세였어요.
그렇죠.
메이저 병원에서 한 1년 동안 계속 채취를 했죠. 근데 교수님이 PGT 통배가 아니면 이식을 안 해주신대요, 40대는. 그래가지고 한 대여섯 번을 한 것 같은데 한 번도 이식을 못한 거예요. 그래서 이식이라도 한번 해보고 싶어요, 이렇게 해서 왔는데 처음에는 별로 많이 안 나왔어요. 그래서 하나 정도 동결해놓고 두 번째 사이클에, 근데 이분이 이제 첫 번째 해보니까 배아가 한 3일까지는 잘 가는데 그 다음부터 arrest가 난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 할 때는 3일까지만 잘 키워서 3개를 이식을 했는데 아들 쌍둥이가 돼가지고 그분이 아마 지난달에 31일 날 제왕절개수술 날짜 잡아놓고 제가 왔는데 아마 잘 나왔을 것 같긴 한데 <laughs> 그러니까 만 45세 때 쌍둥이를 낳은 거죠.
<laughs> 예.
그러니까 검사를 안 하는 것도 우연일 수도 있지만 어쨌든 그런 경우가
아,
우리 환자분들이 알아야 될 게 모자이시즘이라는 게 다 비정상이라는 얘기가 아니거든요. 염색체가 우리 모자익이 조그만
섞여 있는
섞여 있다.
조직들 이렇게 그림의 한 화법인데 배아라는 세포의 집단이 있으면 그 중에 일부가 이상이 있는 퍼센트가 나오거든요.
모자
10%다, 20%다, 30%다.
하면서 복구가 될 수도 있고,
복구가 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정상이 더 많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심각한 염색체 이상이면 이식을 하더라도 착상을 못 하겠죠.
안 되거나
예. 사실은 그거를 너무 완벽한 배아를 이식하려고 하는 것도 좀 너무 부담스러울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검사 과정 중에서도 어쨌든 세포를 띄어서 하는 거니까 조금 손상을 받을 수도 있고.
그렇죠. 검사 자체 조금의 위험성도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이제 40대 넘어가면 PGT를 잘 권유를 안 합니다.
음,
난자 개수도 좀 너무 적고, 그래서 저는 그 환자분들한테 아까 원장님 말씀드린 것처럼 너무 완벽한 배아를 이식하려고 하지 마라.
음, 음, 그죠.
분명 얘네는 이제 모자심이 나와도
음,
워낙 안 나오는 사람도 많으니까.
네, 그쵸. 제 환자분들이 이제 한두 개 나오는데 저는 그게 너무 소중한 거예요.
<laughs> 맞아.
그래서 얘를 완벽하냐 안 완벽하냐를 검사하고 넣기보다는 그냥 배아한테 맡기자.
음, 음, 음,
얘가 correction이 될 애라면 correction이 돼서 건강한 아이로 나오고 그래서 우리 임신 유지가 잘 될 테니 일단은 배아한테 찬스를 줘보자.
그렇죠. 네,
엄마 자궁에 이식이라도 해보는 게 어떻겠냐. 보통 그렇게 저는 말씀을 드리는 편이에요.
그렇죠.
근데
예.
그러니까,
오히려 이제 개수가 되게 많이 나와서 이제 특히 35세 안 되시는 분들은 5일 배아 기준은 하나씩 이식하게끔 돼 있거든요. 이제 30세 때는 PGT를 해보면은 정상 비율이 50% 이상, 그리고 35세 때는 30% 정도, 40대는 40살은 15% 정도인데 이제 이렇게 하나를 이식을 했는데 얘가 비정상이었어. 또 하나를 이식했는데 또 비정상이었어. 이러면은 이제 임신이 안 돼서 너무 실망감이 클 수 있으니까 오히려 개수가 많이 나오시는 분들은 검사를 해가지고 정상 배아를 이식을 하면 임신 확률을 확 올릴 수는 있죠.
그치.
아, 그러니까 모자이시즘은 비정상이 아닌 거예요. 약간 비정상의 퍼센트가 약간 있는 걸 모자이시즘이라고 해요. 아예 비정상으로 염색체 결과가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예.
근데 그럴 때는 이제 폐기를 하는데 그것도 동의를 구하고 폐기를 하죠.
네. 음.
네, 어떤 분들은 폐기하지 말고 일단 보존을 하겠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경우도 있긴 해요.
아, 뭐 trisomi나 이런 거죠.
근데 대부분은 하면 폐기하기를 원하시죠.
남겨놨다고 하면. 보통은 근데 99.9% 여성분들은 폐기를 하겠다고 말씀을 해주시죠.
음, 음, 네.
모자이시즘 배아가 나올 때가 이제 고민이 되는 거고, 비정상이 나오면 거의 폐기라고 보시면 되고.
그렇죠. 음.
사실 저희도 나오지 않았을까 저는 그런 생각도
사실,
<laughs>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들거든요. 예,
그죠.
있지.
예,
저희 엄마가 모자이시즘 검사 안 하기를 참
<laughs>
예, 예, 그러니까요.
잘했다라는 생각도 드네요. 이렇게 태어날 수 있게 돼서 그런 의미로 받아들이셨으면 좋겠어요, 사실.
그렇죠.
그쵸, 그쵸.
네.
그렇죠. 그리고 염색체라는 게 정말 일부가 없어지는 거는 큰 뭐 기형이나 이런 게 생길 수 있지만 실제적으로 전좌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10번 염색체에 있는 게 뭐 20번에 가서 달라붙어 있는 거예요. 그럼 실질적으로 전체 염색체는 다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사실 표현되는 우리의 어떤 신체라든지 기능은 다 정상입니다.
네.
균형적인 전좌가 이제 이렇게 일어나. 하지만 그게 이제 세대를 거듭하면 물론 우리가 이제 감수분열이라는 걸 하기 때문에 이상이 있는 아이가 태어날 수는 있죠.
그쵸. 이제 워낙 하나하나가 간절하신 분들이 사실 그렇게까지 할 바에는 아예 PGT 없이 그냥 이식을 진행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많이 나오시는 분들은 요즘 미토콘드리아 이런 정보를 주시는 회사도 있거든요. 미토콘드리아에 대한 정보도 얻을 수 있으면 좀 더 건강한 아이를 선별할 수 있으니까 그런 목적으로 쓰는 거는 괜찮을 것 같아요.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가 또 이런 기회를 가져보겠습니다. 또 만나요.
또 만나요.
네.